향가의 벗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과 일본, 해외 거주 동포님들 모두 사랑합니다. 김영회티비의 김영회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고대 문화 일본 전파와 이에 관련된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시작에 앞서 오늘의 놀라운 강의 내용이 일본까지 널리 전파될 수 있도록 구독과 엄지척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엄지척이 민족 향가가 제자리를 잡는 힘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인분들께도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보다 좋은 내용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후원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일본이 고대에 우리 한반도의 문화를 받아, 받아들였다는 사실에 대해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반도 문화를 받아들이는데 결정적 역할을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근세에 들어 일본 학계를 중심으로 해서 그를 역사에서 지워버리려 하는 수상적인 움직임이 있다라는 사실을 아는 이는 별로 없습니다. 그를 지우고 나면은 고대 한반도 문화가 일본으로 건너갔다는 사실 자체도 아마 지워지기 쉬울 것입니다. 집단 음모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은 당시 일본의 최고 정치 지도자 쇼토쿠 태자입니다. 우리말로 하면은 성덕태자가 되겠습니다. 쇼토쿠 태자는 고대 일본의 한반도의 문화와 불교를 적극 받아들임으로써 나라를 일신하고자 하였습니다. 그가 받아들여 조성한 문화를 아스카 문화라고 부릅니다. 한반도의 문화, 문화가 일본 나라현 아스카에서 꽃으로 피어났습니다. 고대 한반도 문화의 꽃이 아름답게 핀 아스카에는 사진에서 보다시피 오사카에서 내륙으로 들어간 나라 분지 안에 있습니다.
호류지는 서기 육백칠 년 쇼토쿠 태자의 명령으로 지어진 절입니다. 호류지는 우리말로는 법륭사에 해당합니다. 일본의 나라시에 있습니다. 호류지는 일본 내에서 현존하는 사찰 중 가장 오래된 절이라 하겠습니다. 호류지에는 금당이라 불리는 건물이 있습니다. 이 사진의 건물입니다. 금당이라는 것은 불교에서 절의 중심이 되는 부처님, 즉 본존불을 모신 건물을 말합니다. 호류지의 금당에는 고구려 화가 담징이 그린 벽화로 해서 우리에게 널리 알려진 절입니다. 이 사진이 호류지 금당의 벽화입니다. 고구려 담징이 그린 그림이라고 알려져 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일본의 학계에서는 이를 신뢰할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일본 내 학계를 중심으로 해 갖가지 이유를 들이대며 한반도 지우기가 널리 성행하고 있습니다. 학술이라는 이름하에 철저하고도 집요하게 한반도 지우기가 조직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향가의 벗 여러분께서도 아마 느끼실, 느끼시고 계실 것입니다. 일본인 학자들은 한반도 것이라면은 마치 서로 짠 듯이 극력히 근거가 없다, 신뢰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을까요? 왜 그들은 이렇게 근거가 없다는 말을 각종 이유를 들이대며 말할 수 있, 말하고 있을까요? 마치 집단 음모와도 같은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호류지는 불교 문화가 한반도에서 건너간 도거인들에 의해 전파되었다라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사찰입니다. 도거인들에 의해 호류지는 지어졌습니다. 여기서 제가 도거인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도거인, 이렇게 이러한 말을 썼습니다. 김영회티비가 아니라면은 여러분께서는 어디에서도 도거인, 도거인이라는 말을 들어보실 수 없었을 것입니다. 도거인은 물 건너다 도, 가다 거입니다. 즉, 물 건너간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반대로 도래인은 도래인, 물 건너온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바다를 건너 열도로 간 사람들을 부를 때 우리나라에서 일본으로 갔으니까 당연히 도거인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학계에서는 이들을 도래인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거의 답니다. 도래인은 방향 감각을 상실한 단어입니다. 저는 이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인의 입장에서 볼 때는 도래인이 맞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사람들은 도거인이라고 해야 합니다. 오염된, 혹시나 오염된 마음을 가진 사람, 중심이 흔들리는 사고를 하는 사람, 방향 감각이 없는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서기 육백이십이 년 고대 한반도 문화를 사랑하였고 한반도 문화의 수호자를 자임하였던 쇼토쿠 태자께서 사, 사망하였습니다. 사망 다음 해인 서기 육백이십삼 년 사람들이 쇼토쿠 태자의 극락 왕생을 빌기 위해 석가모니 불을 만들어 석가모니 부처를 만들어 호류진의 금당 안에다 모셨습니다. 정확히 금년부터 천사백 년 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만든 이 영상은 석가모니불 호류지 금당 안치 천사백 주년 기념 영상이 되는 셈입니다. 쇼토쿠 태자가 사실상의 호류지 건립자이고 일본의 불교를 공인한 공로자이기 때문에 그의 극락 왕생을 비는 본존불을 호류지 금당 안에 공, 공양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지난 유월 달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오일 그날은 장마전선이 한반도에 막 상륙하면서 첫 남해안부터 첫 비를 뿌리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멀리 남쪽 땅끝 바닷가 마을 김해에서 가야문화진흥원 원장님으로 수고하고 계시는 도명, 도명 스님께서 저를 전화로 찾으셨습니다. 일본에 있는 나라현 호류지에서 발견된 그림과 글씨를 한번 풀어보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솔직히 말해 저는 호류지에서 그림과 글씨가 발견, 발견되었다는 사실은, 사실은 처음 들은 이야기였습니다.
도명 스님께서는 인도까지 가서 불교가 어떻게 한반도에 전파되었는가, 불교가 가야에 어떻게 전래되었는지를 연구하고 계시는 스님이십니다. 불교가 처음에 한반도에 전래된 것은 고구려를 통해서가 아니고 가야를 통해 들어온 것이 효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연구하고 계시는, 계시는 것입니다. 또 스님께서는 한국과 인도, 한국과 인도 수교 오십 주년 기념행사의 일환으로서 허황옥 여사께서 인도의 아유타국에서 김해 가락국의 수로왕에게 시집오시는 그 머나먼 과정을 밝힌 책, 가야 불교 빗장을 열다라는 책을 영문으로 발간하시기까지 하셨습니다. 또 광개토 대왕비 전문가로서 많은 논문을 발표하시는 등 촉망을 받고 계시는 우리나라 불교계의 학승이시기도 합니다. 도명스님께서 호류지에서 발견되었다는 그림과 글씨가 있다, 이렇게 말씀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지난 천구백구십 년 삼월 십사일 일본에서 있었던 한 사건으로부터 비롯된 말씀이십니다. 그날 천구백구십 년 그날 온 일본이 흥분하고 있었습니다. 호류지에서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그림과 글씨가 발견되었다. 이러한 호류지발 기사가 온 일본을 뒤흔들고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그즈음 아스카의 고색 창연한 사찰 호류지에서는 문화재 보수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절의 유물들을 해체하여 조사한 다음 원래의 모습대로 다시 복원하는 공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그림과 글자가 발견되었습니다. 온 일본이 뒤집어진 것입니다. 호류지 금당 안에는 사진에서 보시, 보시는 석가모니 불이 모셔져 있습니다. 이 사진이 호류지 금당에 안치되어 있는 본존불이라 할 석가모니 불이, 불입니다. 그즈음 진행되고 있던 호류지, 봉, 공, 호류지 보수공사 중에 사진 속 석가모니 불이 앉아 계시는 좌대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사진을 보아주십시오. 석가모니 불이 자, 좌대 위에 편안히 앉아 계십니다.
문화재 보수공사를 하던 사람들이 석가모니 불이 앉아 계시는 좌대를 보수하다가 그 안 속에서 나무 판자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판에 지금까지 전혀 알지 못하고 있던 먹으로 그린 그림과 묵서, 먹으로 쓴 글씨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제일 부입니다. 이어지는 이 부에서는 석가모니불 좌대 안쪽 나무판에 그려진 그림과 묵서가 무엇인지를 추적해가는 향가 연구가와 스님 한 분이 벌이는 기절초풍 모험에 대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과연 그림과 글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